안녕하세요. 정글우파입니다. 오늘은 그 태극기 집회 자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제가 박근혜 대통령님 그 탄핵 과정에서 뭐 처음 참석한 게 굉장히 뭐 재작년이 됐나 이제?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이제 어, 오래됐는데 처음에는 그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. 그 어, 대한문 앞에서 어, 열릴 때 제가 참석을 시작했었으니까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, 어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기억나는 거는 저도 역시 그 데일리 베스트에서 얘기한 대로 저도 역시 눈 오는 날, 그때 눈 엄청 내렸는데 그때 그 서울역, 아, 저기 시청, 시청 앞 그 광장에 가득 채워갖고 그렇게 집회 연설을 들었었죠. 그때 음, 솔직히 추웠습니다. 그, 그걸 하면서 아, 이 정도 많이 모여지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, 그 왜 그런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처음에 태극기 집회 할 때, 태극기 집회 할 때 이 정도 인원이 나왔는데 과연 뭘 하려고 이 정도가 계속 모여질까? 정말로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이 될까 안 될까? 그 저는 알지 못했으니까 어, 탄핵 자체를 반대했습니다. 탄핵 자체. 그 내용을 떠나서 이거는 그 아주 아주 부당하다. 부당한 거고, 그때는 우파적으로 생각했으니까 이거 법으로도 맞지 않고, 특히 제 주장은 원래 삼권 분립의 위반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었죠. 제 스스로. 어, 그리고 뭐 김평우 변호사가 나와서 조금 얘기하긴 했는데 뭐 어쨌든 그리고 나서 삼일절 날, 삼일절 날 어, 그 정말로 대규모로 모였었죠. 집회. 대규모로 집회면서 그때 생각이 들었던 거는 뭐였냐면은, 어, 뭐 전쟁이 일어나나? 저는 전쟁을 대비하는 줄 알았습니다. 어, 그때는 이 정도로 많이 모으면은 전쟁도 그 대비할 수 있을 것 같다. 그 정도로 생각했었는데 그거 지나서 탄핵이 되고 그, 그 후로 흘러 흘러 흘러서 지금까지 오게 됐죠. 그래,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, 지금은 태극기 집회 자체가 하나의 산성 같다. 옛날에 뭐, 그 고구려 시대의 산성 있지 않습니까? 뭐 행주산성, 뭐 안시성, 안시성, 산성, 그런 산성. 그래서 큰 쉴드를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. 아주 큰 쉴드. 물론 대부분 어르신들 뿐이지만 그런 큰 쉴드, 그 보호장치, 방어막 이런 거를 만들어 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산성을 만들어 놨는데 그 태극기 집회가 흘러가면서 딱히 딱히 뭐 승리라고 한 게 없습니다. 그동안 장수들, 그 리더들, 이렇게 연사들이죠. 주로 연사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거의 다 실패했습니다. 거의 다. 제가 성공한 거를 찾아보는 게, 찾아본 게 없습니다. 사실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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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실망했습니다. 이렇게 인물이 없을까? 정말로 없을까? 그러다가 어, 김정민 박사님이 꾸준히 반중 얘기하시고 어, 그런 거 보고 계속 보고 있었죠. 근데 정말로 뭐 리더들이 나오지 않는구나. 정말로 리더다운 리더가 정말 없구나. 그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었죠. 뭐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사상, 사상 하시는 분이 한 명도 없습니다. 사상적으로 기대할 만한 분도 없고 지금은 한 명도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쨌든 그 그래도 리더라도 나와야 되는데 리더도 한 명 안 나오고 그랬었죠. 음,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어, 시간이 흘러간 거죠. 근데 지금까지 왔는데 지금까지 왔는데 지금은 그 리더 리더 정도 되죠. 안정권님이 또 충분히 리더 역할을 하고 대중적이고 그, 그 정도고, 사상으로는 제가 최고로 아직도 최고로 꼽고 있는 아수라님, 아수라님, 그리고 재밌으신 김정민 박사님, 어, 이 정도로 뽑을 수 있는데, 이 정도가 흘렀는데 지금이 와 있는데 지금 현재 그러면 태극기 집회가 쉴드 방어만 나왔는데 그 끝, 끝에 그 결과물들이 뭘까? 뭔가 결과물, 결과물들 자체가 자유투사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지금 볼 때 태극기 집회는 쉴드요 방어막인데, 방어, 방어막 쉴드, 그거를 기반으로 삼아서 영양분 삼아서 자유투사가 나오기를 아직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 모든 분들이 한 번에 한 번에 왕창 바꿔주면 좋겠지만 지금은, 지금의 마음은 저는 지금의 마음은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한 개 한 개라도 바꿔줄 수 있으신 분, 그리고 그 가치를, 가치를 해주시는 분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생각, 제가 가장 중심으로 두고 있는 게 안정권님, 아수라, 아수라님, 그리고 김정민 박사님, 음, 이 정도 되겠죠. 이 정도만 대, 어, 쫓아가도 큰 힘듦 없이 재밌게. 근데 조금 피곤할 수도 있죠. 이분들이 뭐 그렇게 제도권에 익숙하신 분들도 아니고 다 아웃사이더. 세 분 다 모두 다 아웃사이더. 그 힘든 점 많을 겁니다. 여기저기 공격도 많고 그 똥물도 많이 튀길 거고 여러모로 힘들 겁니다. 진짜로 여러모로 힘들 건데 여러모로 힘들 건데 같이 가야죠. 같이도 좋고 새로운 사람으로 바꿔야죠. 새로우신 분 바꿔서 이분들 지원해드리고 어, 알게 모르게, 알게 모르게는 아니고 저는 대놓고 어, 유튜브에서 어, 나름, 나름, 나름 지원 사격, 어, 보강 화력, 보강 화력으로 활동하고 있죠. 뭐 아직까지는 더 뚜렷하신 분이 없으니까 계속 보강 화력으로 어, 활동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태극기 집회가 나온 거는 자유투사, 진정해 작은 거라도 바꿀 수 있는 자유투사가 조금이라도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유투사, 진, 정말로. 뭐, 그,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. 사실은. 그, 자유 독립운동가, 자유 독립운동가. 저희는 그 아수라님 말씀하신 대로 중국 강점기 이후로 자유에 대해서 이해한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동안 통. 근데 지금은 그 중산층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으니까 어느 정도죠. 뭐 그렇게 많이 형성돼 있는 건 아니지만 조금 형성돼 있으니까 어, 자유 독립투사가 지금이 필요할까라고 하는데 독립이라고 할 거는 없고 저희가 뭐 너무 나라를 나라를 뺏긴 뭐 비슷하긴 하지만 그 자유투사 정도가 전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유투사, 자유투사가 적당하니까 그분들 중심으로 좀 더 어, 다른 분이라도 나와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그 굳건하게 가, 어, 이렇게 이끌어 가실 수 있는 분이 좀 더 뭐 똑똑하, 똑똑하셔야겠죠. 음, 대중적이고 어, 그런 분이 좀 더 나와서 화려한, 그러니까 화려한 그리고 재미, 재밌, 재밌고 그러신 분들로 저희가 그 좀 지지해 드릴 수 있을 만한 분이 라인업 이렇게 쭉 앞에 많이 등장하셨음, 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